구독! 눌러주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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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안녕하세요, 드림스케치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무기 스킨들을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애용하는 무기 스킨 두 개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니그마입니다. 캐릭터 크립틱과 같이 나온 무기 스킨이며 가격은 오백 벅스입니다. 밝은 청색과 분홍색을 띠며 육각형 모양의 애니메이션이 움직입니다. 선물로 받은 무기 스킨으로 연꽃별을 사기 전까지 애용했던 무기 스킨입니다. 두 번째는 연꽃별입니다. 분홍색의 연꽃 모양의 별이 떨어지는 무기 스킨입니다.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무기 스킨이며 상점에서 오백 벅스에 살 수 있습니다. 댓글로 사용하는 무기 스킨 이름을 물어보시는 분들께 벚꽃이라고 알려드렸는데 정확한 이름은 연꽃별입니다. 제가 잘못 알려드렸습니다. 죄송합니다. 나머지 무기 스킨들은 배틀패스나 번들, 이벤트 때 받은 무기 스킨들입니다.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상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무기 스킨들을 전부 보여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다음에는 곡괭이 영상을 만들어 올리겠습니다. 그럼 유바!